반갑습니다. 오늘이 바로 세종대왕님께서 공부하신 우리 한글날입니다. 우리 세종대왕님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면서 오늘 서복의 날을 기념하여 이렇게 전국 방방곡곡에서 많이 와주신 데 대하여 감사 인사를 다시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작년에 우리 남해에서 국제 대회를 하면서 에, 제가 제창을 했습니다. 서복의 날, 출생 날짜가 없고 이러니 서복의 날을 제정하자 이래가지고 중국, 한국, 일본 세 나라 대표들이 모여가지고 오늘 날짜로 세계 서복의 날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일해 첫 해에 우리 남해에서 이 서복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을 모시고 아무쪼록 오늘 여러분들 건강하게 무탈하게 이 정상에 올라가셔가지고 좀 야호도 크게 지르시고 밑에 내려오셔가지고 우리가 제사를 모시고 이 두 시부터는 우리 학술 세미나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누구 책이야? 공육, 공육 호 사람입니다.
거기 다 타세요. 다 타십니다.
네, 파이팅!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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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와, 멋지다. 사진 촬영 장소. 멋지다, 그죠? 딱 앉아. 밑에 바로 생각해.
언제냐, 언제냐 감을 했어.
어떻게 하셨지?
본게는.
어떻게 하셨지?
보면 알지 뭐.
경험담 아니신가요?
뭐 젊은 사람이 그리 처집니까? 에? 빨빨 안 하고.
저분이 거기서 내는 절대 안 찍어주네. 못생긴 거 그게 이용 같다. 부소암 적어놨네.
사진 전문가 내가 하나 찍어줘.
멋지다.
네, 감사. 찍어줄까?
우리 이것도 이쁘지만 부소암이니까 우리 여기 와서요.
저번에는 이런 다리가 없었는데 우리 올 때.
없어.
있었다 지난번에.
이 다리가 있었다고?
어.
웃으세요. <laughs> 최대한 웃고 자연스럽게.
뭐지? 포토샵.
응?
포토 좀, 포토 좀, 포토 좀 너 좋잖아. 여기 윌쌤 저쪽에 갔다가 가.
저 안에
우리는
요 부소암 요 안에 안에 암자가 있어.
아 진짜?
네,
미령 언니도 못 갔으니까 갔다 와.
네, 암자 있어. 지금 스님이 계시는 거 모르겠다.
산할아버지 보고 와.
응.
부소가 진짜 왔다 갔을까?
이리 안 들어가네 이제. 언제 이거 해놔노? 원래 이리 내려가야 돼. 이리 이리 내려가야 돼. 일로 사람 다 내려갔다고. 요리 다 내, 원래 내려야 돼.
아, 자꾸 넘어가라 그는 게가 요리 내려가게 돼가 있네.
그래, 요리 이걸 새로 만들었는데 그래.
갑시다.
아, 옛날에는 저로 댕겼어요?
예, 요 구형 저리 내려가야 돼. 전부 다.
통과시.
전부 다 구형을 저리 내려가야 돼. 뒤로 올라가고 뒤로 내려가야 돼. 구형으로.
아.
지금 참 재밌는데 사나봐 사나.
괜찮나? 우리가 힘들어.
내는 내려가겠는데.
좋네.
어? 내는 내려갈 수 있겠다.
그거 봐라, 단풍 봐라.
내가 한번 가볼까?
글로 내려가요.
밑에 그저 통 통로.
그래.
호랭이 선다, 호랭이.
아니, 글로 장 다녔는데 옛날에. 그만 이리 오이라, 이리 오이라.
어?
이리 와.
내 밑으로 가면 안 되겠나?
그만 이리 오이라.
그 다리 모여, 다리 모여 들어가면 안 된다.
예?
이리 오이라 그만.
밧줄 딱대가 있는데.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사납습니다. 예, 사납습니다. 여기 계단으로 가야 돼요.
들어가겠는데 낸 작아갖고.
또가 아이고.
힘드셨죠?
문화재는 봐야 되지.
사람 오면 안 되는데.
이렇게 바뀌었구나.
아, 그게 같아요. 네. 그래서 내, 내 지금 입고 있다가.
안녕하세요.
입고 있다가 예. 하나 안 내려오길래 지금 다 올라오면 여기로 올랐네.
아.
아이고, 이제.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아이고, 참 수고했어요.
그런데 야, 그래 갔다 대단하다.
입수, 입수, 입수.
아, 사무실 길이 중요한 게 아니고 휠체어를 꺼내드리라니까.
식기 한잔 하세요.
그 물병 버리실 겁니다.
아, 이따 버릴까요?
경남 남해군 상주면 금산 산신과 천지신명께 인사드리오니 저희들의 정성을 굽어 살피시옵소서. 바라옵건대 올해 처음으로 갖는 서복회의 날을 맞아 서복의 정신과 문화와 중환일의 상국에 널리 깃들게 하옵시고, 장래에 세계 만방에 떨쳐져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어 세계적인 관광상품으로 빛나게 하시옵소서. 남해는 진시황의 방사 서복이 유일하게 남긴 서불과차가 있어 저희 남해 서복회에서 해마다 행사를 개최하게 있으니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게 해 주시옵고, 민관이 하나 되어 서복회의 문화 전통에 전승할 수 있기를 비옵니다. 금일 좋은 날을 택하여 많은 술과 육포를 올리오니 음향을 하옵시옵소서.
서복 화이팅!
서복 화이팅! 화이팅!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